이 년차 어부 광현 씨는 바닷가 작은 마을에 터를 잡았습니다. 카페로 쓰던 곳을 보수해 살고 있죠.
이제 오 개월 됐어요. 얘가 오 개월. 아, 새끼라. 음, 음, 음. 되게 앵기고 개를 좋아하니까. 그래도 이놈하고 둘이 있으니까 좋죠 뭐.
요즘 한창 하고 있는 일이 있다는데요.
친구가 그 안 쓰는 거라고 주었어요. 계룡시에 있는 친구가 세시를 하는데 그 친구가 저런 이거 문짝 뭐 이런 거 다 그냥 쟤는 안 쓴다고 다 준 거예요. 고마운 친구들이 많아요. 이것도 친구들이 많고 해서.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. 아니, 큰 거 사서 딱 맞고 짠 다음에 그걸 맞추면 되는데 여기 이게 있다 보니까 여기에 맞춰서 이걸 진 거예요.
덕분에 세상에 하나뿐인 집을 보게 되겠네요.
그게 아, 재료에 집을 맞춰서 짓고 있습니다. 거꾸로. <laughs>
완성되면 불러주실 거죠?
여기 그냥 옥상에다가 저희 좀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시려고 여기 조그맣게 그냥 뭐 만들고 있어요. <laughs> 자란만바다 고요하죠. 여기가 호수 같은 바다입니다.
이게 웬 굴껍데기인가요?
여기가 텃밭이고 여기 거름을 주려고 이제 다 잘게 해가지고 아. 지금 배추 있다가 김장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놔뒀는데 얼어버렸네 다. 아, 이거 뭐 농사를 안 져봤으니. <laughs> 아, 근데 농사라고 진 건데 이게 다 얼었으니 속은 좀 상하네. 뭐야? 아유, 다 얼었겠다. 이것도 얼었네. 에이, 요거 저거 그냥 심어봤어요. 심어봤는데 어우, 날이 요새 워낙에 추워가지고 이게, 이게 다 얼은 줄 알았더니 얼지 않았네요. 그래도 이건. <laughs> 근데도 잘 안 돼요. <laughs> 이 초보가 뭘 압니까? 농사를 져봤어야지. 고기나 잡을, 고기는 잡을 줄 알아도 이 농사는 안 해봤어요. 날씨 좋네 오늘.
아, 나 저 짓는다 고생 많았겠네.
그러게.
솜씨가 좋아하는 뭐 잘 지나.
아, 내 것도 좀 덜 컸어.
오늘은 조업을 끝내고 친구네 집에 놀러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서있어. 오늘 집에 있는 거 어찌 알고 요 왔노?
뭐 또 뭐 일하는데 잠이나 같이 묵고 또 도와줄 게 있는가 싶어 왔지.
야, 이거 있지?
어.
좀 올려주라, 요리.
아이고, 온다 그러는 거 봐라.
야, 다음에 술 한잔 얻어먹고 하려고 하면 좀 거들어주고 해야 되지.
정자를 짓고 있는 중이라네요.
자, 뭐 고생도 해만치. 여기서 이제 풍류도 좀 하고 술도 한잔 하고 친구들끼리. 요 아들 전부 다 다 같이 이제 올려야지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뭐 집안 행제보다도 요 친구들이 더 나아. 요 뭐 항상 있으면 부르고.
은퇴하고 이곳에서 터 일구며 친구들을 만나게 됐다지요.
아,
뭐 일한 것도 없는데 뭐 참만 얻어먹고 이거 뭐
아, 에, 이렇게 올라 이렇게.
먹고 살자고 하는 긴데 왜 사람 그래도 뭐.
어.
아니 올라오는 것도 운동이. 아이고.
참 먹을 시간 대한 좋지.
오실 때는 두 손 무겁게.
아이고, 아이고 고생 많았습니다.
아 정말.
아이고.
아이 뭐 정신 소신 없네. 뭐 드릴 건 없고 어, 이렇게 격식 없이 두 분들한테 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마음이 편해요.
응, 이거 먹고.
감사히 묻겠습니다.
그래.
생활은 다 다른데도 뭐 바다에서 여기 산에서 이렇게 사시는데 근본 하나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언행일치.
고성에 나는 외도를 한번 만든다는 게 내 꿈이라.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그래 해보지도 않고 뭐 되겠나 이런데 하면은 다 돼. 내가 또 좋아서 하는 일이고 음. 또 해놓고 나면 결과물이 보이잖아.
아마 그 친구가 생각하는 만큼 그 큰 꿈이 이루어지게끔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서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.
아 그래 화이팅 해보자.
응. 화이팅!
화이팅!
정말 다른 사람들이 열에 아홉 명은 안 된다 할 때 두 분들은 된다라고 서로가 이렇게 위안 삼아 제가 볼 땐 참 끼리끼리 노는 것 같아요.
하면 내가 볼 때는 안 될 게 어디 있나?
잘 멋있게 꾸며질 거야.
정주에 뭐라도 해봤어. 지금 하고 있으니까 된다.
아이고, 야, 그래도,
앞으로 이런 데도.
이만큼 해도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이루었는데 이제
음,
응.
조금만 뭐 이제 마무리하면은 뭐 내년 여름부터는 여기서 시원하게 앉아서 뭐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뭐
어, 이제
세 사람 모두 자신감 하나로 어려운 길을 지나 지금에 이른 겁니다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, 세 발짜리다, 세 발짜리.
그 길에 친구가 함께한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가요?
얘 좀 세웠네, 이게. 어. 좀 세웠네, 얘는.
물을 왜 뿌려요 이거를?
어, 보다 더 선명하게 이 공룡발자국이 현실감 있게 쫙 보이게끔 이제 한다고 그랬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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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하나 찍자, 우리.
이런 재미까지 있는 곳이었네요.
우리 사진 하나 찍자.
아니 저는 가끔 와서 뭐 이런 거 채취했지 <laughs> 저거 처음 봤고 또 물 뿌리는 것도 저 처음 봤거든요. 그러니까 야 이런 거는 한번 또 이렇게 남자분들 따라 나올 만하네요. 음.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공부가 되네요. 자연 공부. <laughs>
예술이다 예술.
난 처음 봤을 때 여기 옛날에 건물이 있다가 매매나 루사 나 건물은 없어지고 요 기초 요거만 남은 줄 알아. 다 똑같다 저서부터 돌아오면서 거기서 색상도
그 건, 건물이 아니에요?
건물은 옛날부터 없었게. 근데 의해 자연의 이치를 봐서도 이리 될 수가 있는가. 색칠로 해도 이리 못할 기라 우리가. 그지야?
아니, 공룡이 이렇게 누워 있는 것 같아.
분명히 누워있어, 누워있어.
요 삐질삐질.
등에 갈기 쭉 잘라갖고 집에 정은대 하나 갖다
오,
아, 씨, 그씨, 그럼 되나?
놓고 하면 교실에 갖다 놓고.
자연 훼손죄로 넌 잡아가야 돼, 그렇게 되면은.
아니 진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가치라니까.
어? 그러니까.
강에서부터 내려와 쌓인 퇴적층과 그 물길 따라 이동하던 공룡의 발자국이 있어 참 이채로운 곳입니다.
해삼 한 마리 있다 이게. 와 이거 씨알이 M 크다. 야 오늘, 오늘 되겠다.
야, 여기도 한 마리 있다, 해삼. 아이고.
어디 한번 보여주세요.
요, 요, 요.
저녁 반찬거리 충분히 되겠는데요.
이렇게 이렇게 김이에요. 아유, 사 먹으면 편하고 양 많고 좋죠. 근데 이제 이렇게 재미고 또 제 손으로 채취하면 맛도 있고요. 좋아요. 음, 그 잔살은 좀 거칠고 좀 그래요.
어, 생, 생으로 먹어도 돼요?
괜찮은 거 색깔이 아주 선명하고 다른 잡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응.
어.
좋은 구경 실컷 하더니 무상으로 먹을거리까지 얻었네요. 이게 자연에 사는 맛이겠지요.
아이씨. 으이야! 어이!
어이! 뭐가 이거?
야, 문어다, 야.
야 이거 뭐야?
야, 문어 있다, 문어 있다, 문어 있다.
에헤이, 내 거다, 내 거다, 내
야,
야 이거 먹어.
거다 그거.
야, 야.
이 먹어. 와 이거 이 오늘 행제 만났다 오늘 진짜.
야, 문어까지 잡히나, 여기나.
어? 이게 눈먼 게 요 위에
와!
갈라라, 갈라라.
들어있었노. 그래도 선장도 있고 한데 나는 요 농사 짓는 사람인데 나한테 눈멀게 잡히노. 내가 먼저 잡아보거든. 도름 같이 들 수 있는데.
눈먼 문어야. 눈이 멀었어, 문어가. 야, 니 때문에 내가 힘들게 생겼다, 야.
눈이 요 있는데 뭐 멀어. 젓가락 요 있냐?
어이구, 먹음직스럽습니다.
이거 지금 치고.
하루 피로가 싹 가시겠는걸요?
잡아와서 이렇게 저녁 식사 할 때가, 예? 이렇게 친구들하고 한잔 할 때가 좋죠.
음.
응.
양념장이 문제, 누가 주느냐가 문제지.
응. 응.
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누가 잡은 고기냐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음. 응. 누구와 먹느냐, 어디에서 먹느냐.
아, 이거 각본이 나온 것 같아.
짱. 고마워요.
밝은 미래를 위하여 우리 한잔 합시다.
에이, 합시다.
네.
자,
미래를, 어,
자,
건배.
그런 건데.
짠.
짠. <laughs>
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
건강하세요. 네.
이렇게 함께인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? 다 잘 될 겁니다.
내가 제일 겨울에 목표가 우리 마누라 안 춥게 하는 거거든. 안 되겠네. 아, 무겁다. 비아가 하나만 내려줄래.
그냥 하는 거보다 이거 쓰고 하는 게 재밌어요.
밥만 먹으면 여기 앉았고 밥만 먹으면 여기 앉았고.
낭만 있잖아, 낭만.
낭만 좋아하다가 얼어 죽어.
음.